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니
빈이에요. 여기가 지금 어디죠?
저희 집이에요. It's my house. 굉장히 오랜만이죠?
어.
네, 한 이 년 전에 민정이가 집 공개를 한번 했었는데요. <laughs> 자, 오늘 저희가 한 컨텐츠는 여러분들이 또 좋아하시잖아요.
네.
저희들이 컨셉이 워낙 다르기 때문에 민정이 옷장을 한번 털어볼 건데 제가 고민을 의뢰하러 왔어요.
네.
제 패션 고민을. 그래서 민정이가 오늘 솔루션을 제시해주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아, 네. 네. 아, 여러분들 저희 옷장을 진짜 많이 궁금해했는데 진짜 원래 진짜 저희 옷장을 공개 안 하잖아요.
네. 민정이 브랜드를 안 알려줘.
네. 근데 오늘 특별하게 브랜드는 공개하지 않고 그냥 디자인만 보여드릴게요.
다 공개해요, 그러면?
제가 싹 다 바꿔드릴 테니까 기대하세요.
어, 밑에는 지금 프라이버시라고 공유를 안 해주셔가지고.
음, 밑에는 안 되고 위에만 살짝 따, 따세요.
네.
네.
따스따 스타.
네, 여기는 좀 난장판이기 때문에.
오.
네, 오늘 잘 찾아오셨고요. 이름 임비니, 나이가 나이가 서른이고요.
나이가 몇이에요? 네.
그다음에 가장 큰 고민이 뭐예요?
나이도 들었겠다.
네.
또 더 들어 보이게 옷을 많이 입는다. 사모님 같이 입는다. 조금 약간 말을 좀 많이 들어요.
결론적으로 일단 첫 번째 고민은
그냥 딱 말해서 그냥 결혼 안 한 사람처럼 꾸며주세요.
아, 잠깐만.
그러니까 어디 가서 뭘 해보겠다는 건 아닌데 그냥 미스처럼 보이게 해주세요.
어디까지 내려가도 돼요? 뭐 초등학교, 초대, 대졸 다 가능하거든요?
그럼 대학교 재학생으로 해주세요.
더 어려지고 싶지 않으세요?
어디?
저는 술집들한테 민증 검사로 기분 좋지 않아요. 어, 얘 들어오면 안 돼! 여기 들어오면 안 돼! 이래야지? 어.
네.
아, 이제 이해했어.
민정이는 그 정도.
육 학년 정도로 그러면은 견적을 내드릴게요.
네. 육 학년.
<laughs> 알겠어요. 네. 자, 그럼 변신 가시죠.
아, 화이팅! 뭐 신체 사이즈 같은 거 안 재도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재드릴게요. 아니, 사이즈를 맞춰서.
아, 굳이
아니!
구십, 구십. 손 조심하세요.
보세요.
따끔. 자, 사이즈 측정 다 됐고요.
네.
견적을 내드릴게요. 다 발긴, 발. 아니, 다시요. 다 다 발달된.
발달이요? 그래서 이제 그때 당시 이제 좀 박시하게 입고 싶어 하거든요. 뭔지 아시죠? 모르세요?
아, 그런 느낌으로 하시겠다고요?
네, 그래서 아, 맞아.
아, 제가 견적 내드릴게요. 네. 일단 그러면은
아, 자꾸 기다리면서 춤춰요.
바지는 여기 있기 때문에 제가 앞뒤로 바지. 초등학교 때는 또 깔맞춤이 중요하단 말이지. 바지는 이렇게 가실 거고요. 위에 티는 메이크가 또 있어야 돼요. 폴햄. <laughs> 우리 어렸을 일단 갈아입고 그 다음에 더 완성시켜드릴게요.
와, 어, 됐다, 됐다.
아, 개웃겨. 신경 쓰여요.
볼품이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볼품이 어디 갔어?
자, 우리 아이.
어, 머리 너무 작으세요. 아, 아, 수영복 이거 수영모자 아니지?
아, 죄송해요. 아, 자, 아니야.
수모, 수모.
수영 못하면 수경도 여기 있고. 이거 완성품. 이렇게 하잖아.
어, 나 이거 중학교 때 많이 했던 것 같은데 반윤이 모자 이거.
어?
오, 지금 되게 힙해. 어, 어때, 어때? 어, 지금 어때요? 굉장히 속눈썹 저 반짝이 지우고 싶다.
이게
아니, 여기까지는 안 해줄라 했는데.
아, 아닌가요?
자, 우리 초등학생인데 발톱 엔지.
아, 잠시만. 초등학생 페디큐어 가능해요?
아, 잠깐만. 아, 여기.
사람들이 네 옷장 궁금해한다고 이런 거 원하는 거 아닐 것 같다고.
첫 번째 솔루션을 제가 해결해 드렸는데 어때요? 어때, 미스 맞죠? 진짜 미스 미스 진짜 미스 그냥 미스.
그냥 그냥 미스. 어.
또 다른 고민이 있으시다고 저 펜이랑 좀 준비해올게요.
제가 감성 파괴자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요. 이 옷을 입으면 갤럭시를 사용해도 인스타 감성을 낼 수 있다. 그거 안 돼요?
아.
그거 안 불, 아,
아, 그건 해결이 안 돼요.
아.
조심히 들어가세요. 그거는 진짜 다른 매장으로 가시던지 뭐 솔루션을 알아서 아 이제 퇴근할게요.
아 불가능해요? 아, 아 그럼 저 애플 매장으로 갔다 올게요. 애플 매장 갔다 올게요. 그 민정이 인스타 포즈까지 해서 저한테 티칭을 좀 해주세요.
네. 아, 감성 룩으로 만들어 드릴게요.
네. 있는 거고요.
제가 그러면 아끼는 옷으로다가
벌써 느낌 왔어요?
벌써 이쁜데? 색감이 다 예쁜데요? 예쁘다.
네, 이렇게 네, 협추.
어, 셔츠를 굉장히 좋아하시네요.
어, 오케이. 자, 언니 여기에는 머리가 이렇게 웨이브지면 안 돼요.
인스타 감성 삐삐머리 맞아요?
아니 옷이 지금 너무 잘 어울리는데?
그러니까 이게 또 보여야 돼. 이쪽으로 이제 이거까지는 안 해드리려 했는데
아, 헉! 와 진짜 이거 너무 껴보고 싶었는데. 와, 주는 거, 주는 거예요?
와.
공강이도 밥 먹으러 사람. 야, 동방, 야, 동방으로 모여. 어, 동화방도 말고.
이것도 끼셔야 돼요.
어, 씨.
와.
에어, 에어팟 끼셔야 되고.
나 벌써 좋아요 눌렀어 나.
네.
나, 나 그래, 나 아이폰 한 번만 들게 해줘라.
아, 아이폰, 아이폰, 아이폰 대화 해드릴게요.
아. 여기에 만약에 내가 이렇게 완성을 했다.
아.
이게 뒤집어서 찍는 거 유행이잖아.
그러면 진짜 언팔, 언팔.
이렇게 찍던데.
와 진짜 폰 하나로 저렇게 느낌이 달라지네.
엄마 팔? 어, 어, 나 진짜 감지나. 야, 나 진짜 나 인스타 감성 같아, 진짜.
진짜 내 스타일. 완전.
와, 와 진짜 미쳤다. 여자 이동휘. 지금 가로수길이다 여기.
난데 이거 여자 남대.
아, 여자 김민정. 그니까.
어? 나 남자. 야.
어?
어, 아, 그래도 이렇게 나빠.
아, 아,
어,
어, 뭐야? 아, 이거 뭐야?
어? 뭐야?
이거 아무거나 챌린지 하는 거야?
항공샷? 항공샷?
이게 야, 이 콘텐츠가 무슨 콘텐츠야?
이거 브이앱 찍어줄까? 어때?
약간, 약간 괴짜 같기도 하고.
와, 완전 스타일이야. 어때요?
마지막으로 저 포즈 추천 한번 해주세요.
아, 포즈는 이제 바지 잘 보이게, 그러니까 너무 아웃으로 하시면 안 되고요.
이 골반이요?
사십오 도, 사십오 도에서 약간 오 도 넣어서 오십 도 정도로 해주시고요. 그다음 제가 좋아하는 포즈는 약간 여기서
네. 리.
flex 하면서 이거는 여기 잡고 이렇게 잡고.
아, 오! 거울이야. 거울샷을 찍는 거야. 오케이. 이렇게?
언니 그럼 모니터는 해야지 여기. 모니터를 해야지.
이렇게?
응.
맞지, 맞지?
어, 엉성.
이제 어때?
에? 어, 너무 좋아요.
진짜 같지? 약간
언니 진짜 머리 한번 풀어보고 진짜 니마이로 진짜 이쁘게 하면 진짜 대...
아, 이쁘게 최대한 리마,
슈, 나 진짜 너무
아니,
아니, 리마이로 이쁘게 하는데.
나는 근데 진짜 너무 내 스타일인데? 이게
아니, 아니 이렇게 촬영까지 멈춰가면서까지 갑자기 들어와가지고.
잠깐만, 야, 나 잠깐 미안해. 나 진짜, 야 잠시만.
야, 이거 혼내지 마. 아니, 잠깐만.
아니 여기 내가 지금 솔루션을 하고 있는데 니마이라니.
아니, 아니,
내 스타일 지금 쌈마이로 시키라고.
아니, 미니 미니 진지하게 하고 있는데 갑자기 와가지고 진짜.
아니 머리, 아니 머리만
아니 아니 그 나도 일부러
머리 마음에 안 들어?
더 약간
거울을 안 보고 있긴 해. 제 자세 같은 경우는 약간 이렇게 찍거든.
아니야, 언니 이 룩으로 그 와.
새삼 자세가 정말 중요하다.
근데 여기서 아까 아, 다 뺏고 싶다.
그러니까
진짜 지금 나 입힌 거 다 뺏고 싶어.
그냥 다, 다 패고 싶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민정이가 되어봤는데 너무 새로운 장르에 도전해본 거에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약간 다 각각 사람에게 각각의 날개가 있다.
그러니까 잠깐만. 결국 이 날개는 지금 아니다라고 결론 내리신 건 아니죠?
그러니까 그냥 다음에 민정이한테 이제 보답하려고요. 제가 지금 초대해서 민정이도
아, 아, 오케이.
티저 티저다.
진짜 많이 제 스타일대로
아니, 아니, 그러면 다음에 제가 이제 고민을 가지고 우리 임 실장님을 한번 찾아뵐게요.
네. 네, 은혜 꼭 갚도록 하겠습니다.
어, 좋다, 좋다, 다리.
어때? 어때? 아, 영광입니다. 아.
썸네일각 이렇게 하면.